우리는 안 나오죠?
자, 이렇게.
네.
자, 안녕하십니까.
우린 안 나오죠.
도깨비 삼촌입니다. 오늘 급하게 급하게 지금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.
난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나 여기 있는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.
자, 여기 두 분 잘 보세요.
<laughs>
오늘 결혼하셨습니다. 박수! 어제도 아니고 오늘 결혼했습니다.
오늘
그리고 신혼여행을 어디 도깨비 게스트하우스 왔습니다.
와.
그리고 첫날 밤을 치르고 첫날 밤 각방입니다. 또 그리고 내일 백록담 갑니다.
해주세요.
다 축복해 주시고, 자, 오늘 결혼하고 이렇게 오기도 쉽지 않은데 간단하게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. 오늘 결혼했으니까.
예, 오늘 저는 이렇게 결혼식을 마치고 도깨비 게스트하우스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내일 백록담을 가는데 이 태명을 녹담이로 지어서 건강하게 아이 낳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
네.
환전 받으면 도깨비로.
도깨비로.
자, 한잔하고,
아, 한잔 하시.
친구들 한잔 해.
오세요. 같이 한잔 먹어요, 우리.
그리고 일단 아무튼 여기 요 신혼여행 오신 분들 오늘, 내일 먹어야 되는데, 일단 술은 내일 먹으면 제한 드릴게요. 사람 많이. 어차피 내일 자잖아요. 오늘 짐 싸야 돼. 오늘 먹는 것도 다 그냥 마음대로 먹고 내일도
도깨비 삼촌 짱! <laughs> 짱! 결혼하면 도깨비로 오세요.
한라산 타니까 한라산 소주 지원해드립니다. 자, 결혼하시는 분들 혼인신고서 가지고 오세요. 다 쏘입니다. 자, 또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촬영은 여기서 그만하고 일단 이 기분 좋은 기운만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. 자, 오늘 또 촬영까지 마치고 우리는 또 즐거운 시간 가지겠습니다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아니, 저 블루투스 잡아야 돼.
와! 이거 안 잡혔나? 여기가 쏘는 노래가 여기서 나오잖아. 노래가 여기서 나오잖아.
마이크 줘.
나 필요 없다. 그냥 새 음악으로 간다 이건데?
나의 뗄 수 없어.
오케이, 여기로
오!
나의 사랑인 김중배 나널 달려 가사 모르죠.
가사 얘기해. 야, 대박.
난 처음이야 몇 번 말해 널 만나기 난 부심해. 지난 과거는 모두 다 무시해.
예.
와, 잘한다.
과거는 네 슬픔에 내가 되어줄게 슈퍼맨 말이야.
예! 잘하네.
김중배 빛나는 다이아로 또 살 수가 없다면 말이야. 이거는 진짜 다이아 반지.
<laughs>
야.
이제 내게 임한다.
있는 걸.
예, 예, one, two.
난 더 주고만 싶지. 그게 더 행복한 나의 사랑인 걸.
Let me dance, dance, you my love. 내 사랑은 너뿐이야. 너와 댄스, 댄스 없어 난 우리 사랑을 바꾸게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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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신혼부부의 특별 공연이었습니다.
왜 까불이야?